눈부신 햇살 저 하늘 넘어 내게 주어진 주님의 사랑.
오늘 2부 예배 후 목회 자문위원회 모임이 있습니다. 새가족 교육은 없습니다. 바나바분들께서는 새가족분들을 꼭 챙겨주세요. 돌아오는 31일 금요 예배는 설 연휴로 인해 가정예배로 드려집니다. 예배실 입구와 필경 내에 설 예배문이 비치되어 있습니다. 온 가족이 함께 모여 하나님께 예배 올려드리는 귀한 시간 보내세요. 영아부 예배가 다음 주부터 주일 11시 5층 영아부 예배실에서 드려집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기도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청년부 수련회가 2월 6일부터 8일까지 진행됩니다. 많은 기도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금주 꽃꽂이는 신동규 오지혜 집사님 결혼기념과 이지영 집사님 가정에서 하나님께 감사하며 드렸습니다. 모두 모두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 깊어져가네 나의 마음에. 나 얻었네, 나 얻었네 변함없는 그 사랑. 내 안에 기쁨의 노래 멈출 수가 없네. 주님의 사랑 바람에 실리고 내게 찾아와 그 사랑의 향기가 내 맘 가득해. 주님의 은혜.
사랑하는 마이 여러분, 2014년 동계 수련회가 2월 6일부터 8일까지 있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아, 무슨 수련회야. 수련회비도 35,000원이더만. 그거면 소주가 11병이래. 아니야, 아니야. 수련회 한번 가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그래! 결심했어!